부모님 건 내 거 돈내라고 왜? 증여 취득세율 실제 사건 사례. 설명. 증여 취득은 유상무상 구분 없이 모두 취득세 과세 대상이다. 지방세법 제7조와 제11조에 따라 증여 취득세율은 기본 3.5%, 다주택자 또는 조정대상지역의 경우 중과 가능. 주택증여는 종종 절세 목적으로 사용되지만 오히려 규정을 몰라 예상보다 높은 세금 폭탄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특히 배우자 직계존비속 증여 시에도 취득세는 별도 과세되므로 주의가 필요하다. 더 자세한 추가 사례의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문제 23. 증여 취득세율은 A. 1%, B. 2%, C. 2.8%, D. 3.5%, E. 4%. 정답 D. 해설 증여 취득은 기본세율 3.5%가 적용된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시험 합격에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항상 구독, 좋아요 감사하고 있습니다.